PRODUCE101 파이널 생방송이 50분 정도 지났을 때 느닷없이 중간 집계라며 11위부터 14위가 공개됐습니다. 이대휘와 윤지성, 배진영, 정세운의 얼굴이 화면에 공개됐고 이 중 3명은 최종 순위 3위, 8위, 10위에 올라 워너원 멤버가 됐습니다. 탈락 위기였던 3명의 순위가 중간 집계 후 수직 상승한 셈입니다. 자신이 응원하는 연습생이 탈락 위기라고 공개되면 방송을 보고 있는 국민 프로듀서는 조바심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긴장감은 투표로 이어질 테고 생방송 중에 문자투표 1표가 온라인 투표 7표로 산정되는 방식은 결과에 더 큰 영향을 끼칩니다. 결국 제작진의 중간 집계 발표는 4명에 대한 문자 투표를 독려한 셈입니다. 공정성이 생명과도 같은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순위를 모두 공개한 것도 아닌 단 4명의 연습생만 공개한 이유는 도대체 왜일까요? 긴장감을 높이기 위한 방송의 연출이라고 이해하기엔 또 다른 연습생들이 감당할 몫이 커 보입니다. 실제로 두 번이나 1위를 차지하고 팀 내 리더의 역할로 인정받아온 플레디스의 김종현은 합격할 것이라는 예상을 깨고 최종 순위 14위에 랭크됐습니다. 김종현의 탈락에 시청자들은 충격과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물론 중간 집계 공개가 김종현의 탈락의 주된 이유인지 확인할 방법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방송을 시청했던 국민 프로듀서의 판단이겠죠. 그 판단을 대변이라도 하듯 김종현이 속했던 그룹 뉴이스트의 3년 전 음원은 방송 다음 날인 17일 음원 차트에 새롭게 진입했습니다. 최고순위 1위에도 오르고 20일 현재까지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김종현 외에도 프로듀스 101에 함께 출연해 20위에 오른 최민기와 13위에 오른 강동호가 함께 이뤄낸 작은 기적인 셈입니다. 비록 워너원이 되진 못했지만 멤버들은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들에 대한 대중의 신뢰를 새롭게 얻었습니다. PRODUCE101 시즌2는 시즌1의 수치를 가뿐히 뛰어넘었습니다. 최고 시청률은 5.2%를 기록했고 관련 동영상 조회수는 4억 9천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엠넷은 프로듀스 101을 통해 연습생들에게 꽃길을 열어주고 음원 수익도 101분의 1로 배분하겠다는 뜻을 밝히며 스스로를 연습생들에게 고마운 프로그램이라고 자평했습니다. 과연 그 꽃길을 열어준 과정도 신사적이었을까요? 2시간여가 걸렸던 순위 발표식 동안 연습생들은 꼼짝없이 서 있어야 했고 15위부터 20위의 탈락자들은 자신들의 소감을 말할 기회조차 없었습니다. 프로듀스 101은 제작진과 출연진, 국민 프로듀서의 세 가지 축으로 존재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어느 한쪽이 희생되어야만 한다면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는 서서히 없어질 수밖에 없겠죠. 시즌3가 제작된다면 그때는 모두에게 공정성 시비가 없는 프로그램이 되길 바라겠습니다.